평소 같으면 어둠이 걷히고 푸른 빛이 감돌고 있을 새벽 하늘. 하지만 그날의 하늘은 마치 핏빛처럼 붉게 물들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새벽 여섯 시, 일본 가나가와현 유가와라마치의 평범한 주택에서 갑자기 검은 연기와 함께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급히 불을 진압했습니다. 그리고 집 안으로 진입하자 그 안엔 까맣게 타버린 시신 한 구가 누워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화재 사망 사건이었을까? 그런데 구조대는 시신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망자의 이마에 칼이 한 자루 꽂혀 있던 겁니다. 평범한 주택가에서 발생한 화재는 괴이한 시신이 발견되며 복잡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화재로 인한 사망사고라고 생각을 했죠. 불탄 집 안에서 발견됐으니까요. 그런데 부검을 해보니까 그게 아닌 겁니다. 얼굴이 폭행으로 훼손되어 있었고 이마에는 부엌칼이 박혀 있었는데 깊이 칼자루까지 아주 깊숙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육십육 세 여성 히라이미에. 그녀는 불에 타 사망한 게 아니었습니다. 피해자의 폐에서는 그을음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밝힌 사인은 둔기로 인한 두개골 골절과 뇌 손상, 이마에 박힌 칼 외에도 둔기가 쓰였던 겁니다. 현장에는 등유가 뿌려져 있었고 집안 출입구는 모두 잠긴 상태였지만 현관문의 유리가 깨져 있었습니다. 범인이 현관문을 깨고 들어온 걸까?
단순 강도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의 금품이 그대로 남아있었거든요.
피해자를 필요 이상으로 잔인하게 살해하고 금품은 하나도 건드리지 않은 채 불을 지른 범인. 범인은 왜 굳이 이런 행동을 했던 것일까?
사망 원인과 관련 없는 칼이 박혀 있다는 거예요. 사망한 이후에 칼을 박았다는 거죠. 그것도 이마에. 조직폭력배들, 아니 유명한 어떤 조직 뭐 폭력배들이 시신에다가 표식을 남긴다든가 아니면 훼손을 한다든가 이런 형태가 지금 이 그렇게 유명하거나 아니면 특별히 그렇게 의미가 있을 것 같지 않은 노인한테 했다는 게 이 사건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것만 하면 부족했는지 불을 질렀어요. 그럼 범행을 은폐하기 위한 행동이냐? 근데 그렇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그랬다고 하면 주택가 집에다가 전체에다가 불을 지르거나 아예 소외시켜버리는 것도 아니고 시신에다가만 그랬다는 것은 두 가지의 어, 실, 실제적인 살인행위와는 별개의 행위가 들어가 있다는 것. 여기에 이제 강도도 아니고, 그리고 다음 어떤 특정한 성범죄 같은 것도 아닌데 이랬다는 것은 상당히
피해자 히라이 미에 씨는 경미한 지적 장애가 있었지만 밝고 친절한 성격의 여성으로 주변의 평판이 좋은 인물이었습니다.
미애 씨는 정말 착한 사람이었어요. 이웃들과 사이도 좋았고 원한을 살 만한 일은 전혀 없었죠. 그렇게 잔인하게 살해당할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요리를 좋아해서 동네 사람들이나 작업소 동료들을 불러 음식을 대접하곤 했다는 그녀. 원한 관계나 금전 관계 등 누군가에게 공격을 당할 만한 특이한 사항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당일 행적은 어땠을까? 히라이 씨는 유가와라 마치 내의 장애인 작업시설에서 일했습니다. 아침과 오후 정해진 시간에 작업소 차량으로 출퇴근했던 그녀. 사건 발생 하루 전인 사월 이십일에도 평소와 다름없이 건강한 모습으로 귀가했다고 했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다리 상태가 좋지 않아 휠체어나 지팡이를 이용했다는 히라이 씨.
피해자는 다리가 불편했죠. 그 때문인지 범인에게 전혀 반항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가 발견된 곳이 침대였고 폭행과 살인은 침대 위에서 일어난 것으로 보여요. 성폭행의 흔적은 없었습니다. 또한 범인은 범행을 마친 후 시신에 이불을 덮어놨고요.
히라이 씨에게 가해진 폭력은 그야말로 무자비했습니다. 수차례 머리를 가격한 공격과 이마에 칼을 꽂는 잔혹한 행위는 범인의 감정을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무엇이 그토록 범인을 화나게 만들었던 것일까? 한편 이마에 꽂힌 칼은 범인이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피해자 히라이 씨의 칼이었습니다. 범행 도구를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경찰은 이 사건을 충동적이고 우발적인 범행으로 판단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죠. 우리가 보통 지적장애를 가지거나 장애를 가진 어, 피해자들이 보다 굉장히 잔혹하게 살해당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유사한 형태로 이제 예를 들면 성매매 여성이라든가 아니면은 힘이 없는 노인이라든가. 그러니까 범죄자들 특히 이제 특정한 어떤 자신의 대리 분노라고 하는 proxy violence crime, 그러니까 대리 폭력이라고 하는 것을 망상적으로 가지고 있는 범인이 자기보다 훨씬 힘이 약하고 대항할 수 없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수준 높은 폭력을 행사한다. 그러니까 그게 지적장애를 가지고 노인이고 다리를 조금 다쳤다고 하면 마치 그 바퀴벌레 잡듯이 아주 그냥 그 불쌍한 어떤 강아지를 더 잔인하게 살해하는 것처럼 그런 형태의 망상적 분노 폭력을 할 수가 있다.
언두잉 같은 거죠. 본인이 그 범행을 다 한 다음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세 개의 쓸데없는 행동을 한 거죠. 칼을 박고 불을 지르고 그 뒤에 그것에 대해서 언두잉을 했어요. 피해자에 대한 심각한 어떤 감정적인 연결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알고 있는 면식범이라는 뜻인가요?
근데 이게 면식이라는 게 좀 애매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피해자가 모를 수 있어요. 왜냐? 피해자는 늘 모든 사람한테, 많은 사람한테 친절하게 대해요. 그런데 범인은 저게 가식이고, 아니 저렇게 불행하게 살면서도 항상 웃고 있어? 이게 말이 돼? 그걸 불합리하고 뭔가 그 이게 이제 왜곡된 걸로 해갖고 내가 저거를 끝내줘야 돼 라고 하는 이런 심리적인 공격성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 되죠. 노숙자라든가 아니면 지나가는 노인들을 아주 심각하게 폭력해서 살해하는 그런 범죄자, 소위 말하는 비체계형 분노 공격자들이 생길 수 있다. 저는 이 사건을 보고 어? 그래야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경찰이 범인을 특정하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가던 중 피해자의 집 주변 씨씨티비를 분석하다가 의문의 인물이 발견됐습니다. 사건 당일 새벽 다섯 시 피해자의 집 앞 파친코 가게 씨씨티비에 검은 옷과 흰 마스크를 쓴 남자가 지나가는 것이 잡혔습니다. 히라이 씨의 집에서 나와 역방향으로 걸어간 남성, 당시 그를 직접 목격한 주민도 등장했습니다.
이상한 발소리가 나서 창밖을 보니까 웬 남자가 뒤를 돌아보면서 웃고 있었어요. 너무 기분 나쁜 미소였어요.
사건 당시 히라이 씨 집 근처에서 목격된 검은 옷의 남자, 주목할 만한 점은 그가 목격된 시간이었습니다. 히라이 씨 집 화재가 신고된 시간은 새벽 여섯 시경, 그런데 검은 옷의 남자가 목격된 시간은 새벽 다섯 시경이었습니다. 무려 한 시간의 차이가 있는 상황. 등유를 뿌리고 방화를 했다면 한 시간이 되기 전에 연기가 나서 사람들에게 발견되지 않았을까. 만약 그 남성이 범인이라면 모종의 방법으로 불이 한 시간이나 지연 발화되도록 꾸몄거나 히라이 씨를 살해한 후 새벽 다섯 시에 사건 현장을 나갔다가 굳이 한 시간 후에 다시 돌아와서 방화를 했다는 것. 검은 옷의 남자가 범인이라면 왜 굳이 이런 번거로운 방법을 쓴 것일까?
불의 성격상 불을 질렀다고 해서 확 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촉매제, 촉진제에 따라서는 설설설 타다가 확 올라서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범인이 방화에 대한 경험치가 있다고 하면은 한 시간 정도의 어떤 일종의 지연 발화를 하는 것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네요. 치과 의사 만삭 뭐 이런 그, 그런 제가 이제 헷갈리는데 그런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도 실제로는 방화 시간이 문제였어요. 약간 지연 발화시킬 수 있는 수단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연 발화를 만일 했다면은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음.
굳이 시간을 좀 조절을 해야 됐다는.
특정한 시간에 불이 나도록 원하했거나, 제가 이 방화가 사실 되게 쓸데없는 방화라고 했잖아요. 근데 방화범 자체는 쓸데없는 방화는 없습니다. 그리고 방화범의 특징은 불을 지르고 그걸 지켜보는 거예요. 만약에 불을 지른 다음에 자기는 한참 뒤에 가서 그게 불이 활활 타는 모습을 보려고 했다고 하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건 이제 전체적으로 그 범죄자의 망상적 특이성을 찾아야 되는 거고, 쓸데없는 세 가지를 했기 때문에.
수상한 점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주변의 씨씨티비를 추적해 해당 남성의 동선을 따라간 경찰. 남성은 유가와라 지하철역의 씨씨티비에도 포착됐습니다. 특이했던 것은 성인 요금이 아니라 아동 요금을 지불하고 개찰구를 통과했다는 것. 다 큰 성인이 왜 아동 요금을 사용했을까? 만약 역무원이 있었다면 그는 제지당했을 것이고 쓸데없이 흔적을 남기는 꼴이 되었을 것입니다.
방금 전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굳이 위험을 감수하며 아동요금을 낸다는 게 이상한 거죠. 다만 아동요금이 아니라 장애인 할인을 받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산상에서는 그 아동요금과 장애인 할인요금의 차이가 없거든요.
아동 요금을 낸 채 지하철에 오른 검은 옷의 남자, 그리고 유가와라역의 씨씨티비를 마지막으로 이 남자는 종적을 감춥니다. 그가 누구였을지, 어디로 갔는지 이후 흔적이 영영 끊겼습니다.
근데 그 전제가 잘못됐습니다. 범죄를 하고 불안한 심리라고 하는 것은 보통 사람의 심리죠. 사람을 둔기로 때려 죽이고 그 시신에 칼자루를 박고 그 시신에 불을 지르는 사람이 정상적인 심리라고는 사실은 그렇죠. 이 범인은 음 그냥 루틴대로 했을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지만은 일본도 이제 장애인 아동 할인 요금이 있어요. 아마 비슷할 겁니다. 일반인의 뭐 반액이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자연스러운 행동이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럼, 그럼 실제로 이 사람은 장애인 등록을 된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일 수 있겠다. 지금 자기도 비슷한 뭐 지적장애들 아니면 뭔가 어떤 일종의 disability가 있는 사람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히라이 씨를 선택을 했다.
그렇죠. 자기랑 똑같다. 동종혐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동종혐오 심리죠.
한편 히라이 씨가 살해당하기 불과 다섯 시간 전 사건 현장에서 삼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는 아파트에 또 하나의 사건이 신고되었습니다. 피해자는 육십일 세의 남성 A씨. 그는 자신을 공격한 범인을 생생히 기억했습니다. 귀갓길에 후드를 쓴 한 남자와 눈이 마주쳤다는 A씨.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곧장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방금 마주쳤던 그 남자가 집에 침입을 해서 자신을 다짜고짜 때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집 문 잠그는 걸 깜빡했거든요. 그때 그 남자가 쇠파이프를 들고 집에 들어와서 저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알 수 없는 말을 계속 하더라고요. 부모에게 버림받았다. 어릴 때부터 각성제를 했다. 돈 많은 사람들이 싫다. 이런 식이었죠.
무려 십 분간이나 계속된 범인과의 실랑이 끝에 A씨는 간신히 집 밖으로 도망칠 수 있었고 범인은 그대로 도주해버렸습니다. 돈이나 금품 등에는 전혀 손을 대지 않은 상태. 이후 병원으로 옮겨진 A씨는 중상을 입었지만 다행히 생명을 건졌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A씨는 히라이 미에 씨가 살해당한 뉴스를 보게 됐습니다.
뉴스를 보자마자 바로 그놈을 떠올렸습니다. 결국 저질러 버렸구나. 제가 만약 그놈에게 죽임을 당했다면 우리 집도 저렇게 불탔겠죠.
A씨는 곧바로 경찰에 연락을 했고 자신을 공격한 사람이 히라이 씨를 죽인 범인과 동일 인물일 것 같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비슷할 수 있죠. 왜냐하면 피해자는 육십일 세의 남성. 딱 봤을 때 노인이고, 그러니까 비슷한 형태의 피해자랑 비슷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뭐 뇌까리거나 아니면 혼자 뭔가 이 신세 한탄을 하다가 눈에 보이는 그 남성을 공격하려고 했다 각성이 됐는데 실패하거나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각성 상태를 유지하고 돌아다니다가 피해자를 공격할 수 있죠. 연속살인이라고 하는 거는 각성 상태가 한번 되고 살인을 하고 폭력을 한 다음에 각성이 심각하게 한 방 올라가서 다른 살인을 합니다. 이런 게 이건 연쇄살인이 아니고 연속살인인데, 실패했을 경우는 특히 그 각성 상태가 유지돼 갖고, 근데 이 돌아가신 분은 이 첫 번째보다 힘이 약해요. 방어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더 쉽게, 그러니까 더더욱 잔인하게 그랬을 가능성이 높죠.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막막해 보이던 사건은 A씨의 신고로 급물살을 타게 됩니다. 파친코 가게 씨씨티비에 포착된 검은 옷의 남자를 A씨에게 보여준 경찰. 그러자 A씨가 그가 자신을 공격한 범인이 맞다고 했습니다. A씨를 공격한 남자, 씨씨티비에 포착된 검은 옷의 남자, 그리고 히라이 씨를 죽인 범인. 이 셋이 모두 동일 인물일 수도 있는 상황. 두 명을 공격하고 그 중에 한 명을 무참하게 살해한 검은 옷의 남자. 그는 과연 누구일까?
여러 정황으로 볼 때 용의자는 이 지역 사람으로 추정됩니다.
피해자 A씨의 증언에 따르면 범인 스스로 자기가 이 지역 사람이라고 밝혔으며 실제 말투로 볼 때 외국인이나 외지인 같진 않다고 했습니다. 또한 범인이 남긴 말들을 봤을 때 정신적인 문제가 있거나 사회로부터 격리된 인물일 가능성이 높게 점쳐졌습니다. 경찰이 정리한 타임라인은 이러했습니다. 사월 이십일 자정 무렵 무차별적인 살의를 가지고 A씨를 공격한 범인. 하지만 남성이었던 A씨는 격렬하게 저항했고 이에 범인은 그를 죽이는 데 실패합니다. 그리고 약 다섯 시간 후인 새벽 다섯 시 무렵 범인은 다음 타겟으로 히라이 씨를 선정했습니다. 남성보다 더 약한 타겟인 여성을 고른 것. 게다가 히라이 씨는 육십 대 중반으로 나이도 더 많았으며 다리까지 불편한 상태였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유가와라 마치는 노인 인구가 많았던 지역, 자신보다 약한 상대를 찾는 범인에게는 안성맞춤인 동네였습니다.
음, 전적으로 좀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그 남성 노인을 해서 실패해갖고 각성해서 돌아다녔는데 또 찾아다니다가 그때 히라이라고 하는 피해자가 떠올라서 갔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경찰의 추정은 이건 전 충분히 동의합니다.
범인은 이 지역 사람이었을까? 아니면 노인을 노리고 이곳에 온 외지인이었을까? 경찰은 무려 천팔백여 명 이상의 지역 사람들을 신문했고 칠십칠 개의 씨씨티비를 조사했지만 이렇다 할 용의자조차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일정 정도 심리적으로 골된 사람이거나 장애인 등록이 돼 있는 어떤 사람, 어느 정도 이 돌아가신 분과 접촉이 있었을 수 있는 사람. 근데 가까이 산다는 게 보단 전철 타고 이동했기 때문에 그보다 한 전철역상으로 한 두세 정거장 바깥에 있는 사람, 그리고 걸어서도 갈 수 있는 사람, 요게 범인의 행적이 아닐까. 그리고 어, 상당히 폭발적인 분노를 가지고 있는 비체계형 범죄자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게 무려 일 년간의 수사를 이어간 경찰. 수사에 전혀 진전이 없자 급기야 용의자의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을 대중에게 공개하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유의미한 제보는 없었습니다. 이미 시간이 많이 흘러가 버린 걸까? 그렇게 평화로운 마을을 핏빛으로 물들였던 이 유가와라 사건은 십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까지도 미제로 남아있습니다.